삼, 사위 결정전 그 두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자, 경기 시작됐고요. 아, 이번에 현민트가 일삼사 선수입니다. 일삼사 테란 현민트, 그리고 저, 저그 일오구 선수 파란색입니다. 방금 전 판과 물론 이제 파란색이 잠깐 다른 파란색이긴 하지만 완전히 뒤바뀌었죠, 색깔이. 아, 이렇게 되면은 일삼사 선수 심리적으로 조금 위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일오구 선수는 overlord 이점을 이용해서 바로 one search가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그것은 일삼사 선수도 일오구 선수의 본진 위치는 파악이 된다는 걸 의미하죠. 자, 일삼사 선수 입구 쪽에 서플 건설하고 있습니다. 자, 일오구 선수 앞마당에 hatchery 올라가고 있고요. Barrack 거의 완성돼가고 있습니다. 자, spawning pool 먼저 hatchery 먼저 올라간 다음에 spawning pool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가스 올라가고 있죠. 아, 앞마당 올라가는 것을 허용하지 않아요.
아, 일삼사 선수 에스씨브이가 죽는 것을 허용합니다. Factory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삼사 선수. 앞, 어, 언덕 올라오는 입구를 서플과 barrack으로 막은 후 factory tech를 타고 있어요, 지금. 자, 그리고 일삼사, 아, 일오구 선수 앞마당 hatchery가 lair tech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zergling 여덟 기 일삼사 선수 본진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Starport 올라가고 있고요. Vulture 한 개, 그리고 starport가 두 개 올라갑니다. Two starport입니다, 지금. 어, 지금 starport 올라가고 있는 거 모르죠? Wraith 두 기 생산 중에 있습니다. 자, 일오구 선수도 spire 올라가고 있고요. 자, Wraith 상대방 본진을 향해서, 아, 예. Overlord 사냥을 나가고 있습니다. 아, spire는 아직 완성이 되기 한참 전이에요. 지금 공중전 대공을 대비할 만한 게 없습니다, 지금. 자, spire 이제 곧 완성이 되고 scourge를 뽑아서 대비를 하겠죠.
아, 앞마당 쪽 spawning pool, 아, spore colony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단 overlord 사냥. 아, 인구수 막혔어요, 결국엔. 아, 지금 서로 선수 치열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 지금 scourge 한 대씩 맞았는데도 죽지 않았어요, 지금. 자, 뮤탈도 완성이 됐고요. 아, 레이스 더 찍고 있어요, 지금. 아, scourge, 그리고 뮤탈 생산 중에 있고요. 자, 레이스 전부 여덟 개입니다. 레이스 여덟 개로 어디로 가느냐. 아, 본진 쪽에 뮤탈 있고 scourge도 있어요. 자, 두 개 더 추가. 아, 지금 레이스도 생각보다 좀 많이 잃은 상태고요. 자, 뮤탈 다시 날라옵니다. 뮤탈 숫자 많습니다.
네, 아무래도 일삼사 선수 지금 본진 플레이, 본진 자원으로만 지금 경기를 진행하고 있어요. 상대적으로 병력을 뽑는 속도라든가 병력을 축적하는 속도에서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아, 하지만 굉장히 많아요, 지금 일오구 선수는 병력이. 아, 지금 상당히 잘 싸웠어요. Wraith cloaking을 이용해서 overlord를 빠르게 잡고, 그리고 시야 확보가 안된 뮤탈이 뮤탈을 예, 레이스로 잡아주는, 아, 이런 컨트롤 굉장히 좋았어요. 숫자가 많지가 않아요, 지금. 하지만 레이스도 잃으면은 좋을 게 없죠. 자, Hydralisk Den 완성됐고요. 히드라 뽑고 있습니다, 일오구 선수. 아, 일오구 선수도 근데 본진 쪽 자원 채취가 활성화가 안 되고 있어요, 지금. 거의 차이가 없죠.
자, 일삼사 선수 레이스와 bionic 병력을 보이고 있고요. 아, <clears throat> 일오구 선수는 이제 예, 히드라 생산 중에 있고 앞마당 예, sunken 받고 있습니다. 자, lurker, 아, 아, 병력 일삼사 선수 병력 계속 빼고 있고요. 다시 갑니다. 하지만 아, 마나에 걸리고 뮤탈. 예, 그리고 일삼사 선수 이제 앞마당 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Command center 곧 완성이 되고요. 자, 일삼사 선수 탱크 그리고 시즈 모드까지 업그레이드 하고 있고요. 앞마당 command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일오구 선수는 병력으로 다시 상대방 본진을 한번 노려보고 있죠. 아, lurker 내렸어요. 아, 본진 쪽에 lurker drop, lurker 전부 네 기 드랍됐고요. 아, 탱크 터지나요? 아, 탱크 터졌어요. 지금 병력 급히 돌아오고 있죠. 아, lurker 네 기와 뮤탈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습니다. 일삼사 선수. 탱크 나오자마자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버렸고요.
lurker 위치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아, 두 번째 경기는 이렇게 승부가 기우는 것 같습니다. 아, 뮤탈 수도 많아요, 지금. lurker만이 문제가 아니죠, 지금. 두 선수 모두 그동안 사 위전에서, 상황에서 보여주지 못했던 기량을 삼, 사위전에서 쏟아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지지 나왔습니다.